안녕하세요, 박셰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사월 이일 토요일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목요일 오후 발표에서 정부는 삼월 삼십일부터 비거주자 투기세를 현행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인상하고, 동시에 기존의 Greater Golden Horseshoe Region에서만 시행되었는데 온타리오 주 전체에서 적용되도록 세금을 확대한다 그랬죠. 뭐 이 내용은 부동산 시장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뭐 이미 알고 계시겠죠. 여러 가지 매스컴에서 워낙 많이 언급이 됐으니까요. 이제 그런데 제가 이 이슈를 굳이 다시 가지고 온 이유는요, 이렇게 강화되고 확대된 온타리오 외국인 세금이 이제 실제로 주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이제 고민해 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온타리오 시장을 진정시킬 것 같지 않은 외국인 구매자 세금 변경이라는 제목이죠. 그래서 중개인 중에 한 명이 길버트라는 사람이 나를 포함하여 업계 모든 사람들은 이것이 실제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면서 오 년 전 캐나다 통계청 데이터에 따르면 비거주자가 토론토의 모든 주거용 부동산 중 약 삼 점 사 퍼센트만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비중이 얼마 안 된다는 거죠. 비거주자가 토론토에서 거주하고 있는 그 비중이요. 그래서 별 영향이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또 다른 전문가의 얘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스캇 잉그램이라고 중개인 겸 회계사인 사람인데, 뭐 이 사람의 자료는 제가 제 영상에서도 종종 가지고 와서 공유하죠. 그만큼 자료 분석을 신빙성 있게 잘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냐면은요. 여기 보시면 I hadn't commented on the new Ontario Foreign Buyers Tax because it's a nothing burger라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언급하지 않았던 이유가 뭐 큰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속빈 강정 같다는 얘기죠. 이제 그래서 이 온타리오 외국인 세금의 강화와 확대가 부동산 시장에 뭐 별 영향을 주지 않을 거란 얘기죠. 그러면서 근거 데이터를 밑에 간략하게 언급했어요. 그런데 예전에 제가 확인했던 자료들, 그러니까 non-resident, 비거주자가 온타리오에서 이제 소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소유율에 대한 통계 자료를 본 기억이 있는데, 이제 그 기억에 따르면 이 수치보다 더 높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과거의 기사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봤거든요. 자, 그랬더니 자 보시면 자, 올해 초에 있었던 기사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비거주자의 주택 소유율이 이천이십 년도에 삼 점 사 퍼센트였고요. 그 전년인 이천십구 년에 삼 점 삼 퍼센트였던 것보다 높아졌다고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후로 지어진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천십구 년에 사 점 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오 점 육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서 열일곱 개 중에 한 개 미만이 이제 외국인이 소유하고 있다고 하면서 특히 New construction is even higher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신규 주택이나 콘도 같은 경우는 그 비율이 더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삼 점 사 퍼센트, 이건 이 기사에서 이 길버트가 한 얘기랑 똑같죠. 이건 차이가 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주목할 점은 이천이십 년 삼 점 사 퍼센트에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신규 주택을 중심으로요. 자, 여기 보시면 토탈 삼 점 사 퍼센트죠. 그런데 신규 주택 같은 경우는 오 점 육 퍼센트죠. 뭐 이 이후에 통계 자료를 확인할 수 있다면 더 명확하긴 하겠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이 이후 자료를 확인할 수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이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후 상황을 추측할 수 있는 지난 이 년 동안의 거래량과 평균주택 가격의 상승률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주카사의 자료인데 캐나다 부동산협회 데이터를 사용해서 전국 이십 개 부동산 시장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이의 평균주택 가격과 판매를 비교한 자료죠. 그래서 프레이저밸리, 그러니까 밴쿠버 지역 같은 경우는 최근 이 년 동안 오십삼만 사천 불 정도 증가했죠. 평균주택 가격이요. 그리고 그레이터 토론토, 광역 토론토 같은 경우는 사십구만 오천 불 정도 증가했고요. 판매량 같은 경우는 밴쿠버 쪽은 구십사 퍼센트, 광역 토론토 쪽은 구십구 퍼센트 증가했죠. 그러니까 대략적으로만 봐도 이 두 지역 같은 경우는 이 년 동안 주택가치가 오십만 불 증가했고 그 판매량도 거의 두 배 증가한 걸로 나와 있죠. 자, 그래서 평균 주택 가격의 증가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판매량, 그러니까 거래량이 이 년 동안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했다는 얘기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만큼 외국인의 거래 참여도 증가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전체 파이가 그만큼 커졌으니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예전에 요만했던 파이에서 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지금은 그 파이가 이만해졌잖아요. 거기서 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한 것도 큰 변화인데 그 증가세가 계속 상승하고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온타리오 외국인 세금의 강화와 확대가 지금의 주택 시장에 뭐 엄청난 영향까지는 아니겠지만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죠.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처음에 기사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다시 돌아와 보면 이 기사가 삼월 삼십일에 발표된 기사예요. 그리고 여긴 삼십일이라고 돼 있죠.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이 사월 이일인데 사월 일일부터 주택시장의 신규 매물량이 확 늘었습니다. 확 늘었다가 지금 살짝 속도가 주춤해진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신규 매물이 지금 시장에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제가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캐나다 부동산이 이제 전면 공격을 받을 거라고 메이저 식스 뱅크에서 경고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외국인 구매자 세금의 강화가 이제 정책이 시행됐죠. 삼월 삼십일부로요. 그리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지금 규제 정책이 논의 중이죠. 뭐 예를 들면 신규 주택을 건설하기 위해서 이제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절차들을 간소화시킴으로 해서 공급 확대에 속도를 내기 위한 방안들이 모색되고 있죠. 뭐 이건 규제라기보다는 개선이라고 볼 수 있죠. 뭐 그리고 또 다른 것 같은 경우는 주택 가격이 오르면서 기존에 있는 주택에서 재융자를 받아서 이제 그 금액으로 주택을 사시는 분들이 많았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그런 재융자 그리고 line of credit으로 자금을 융통해서 주택을 구입하는 거에 대한 규제 방안도 논의 중이고요. 그리고 밴쿠버 쪽에서는 예전부터 시행되었습니다만 이제 빈집 세금에 관련돼서도 아직 논의 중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월 칠일 예정인 오타와의 예산 정책 회의에서 어떤 결과가 발표될지 주목이다. 그런데 빈집 세금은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나와 있죠. 뭐 아직 발표되진 않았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규제 정책들이 앞으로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럼으로 해서 지금의 주택 시장에 영향을 줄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주택 시장이 삼월 초에 금리 인상으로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는 외국인 구매자 세금의 강화와 확대로 영향을 받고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주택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실제 지금 주택 시장의 심리 상황은 어떨까요? 여기 보시면은요, 뭐 토론토 부동산 시장이 둔화되고 있나 하는 의문형이죠. 자, 첫 번째로 보시면 주택을 보고 있는 구매자의 수 감소, 판매자의 오퍼 수 감소. 여기 또 하나 보시면 오퍼 제한 당일 판매에 실패한 주택수의 증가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기사에서는 이렇게 구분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모두 같은 얘기죠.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냐 하면은요. 자, 주택을 보는 구매자 수의 감소. 이 얘기는 showing을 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showing을 하는 사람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집을 살려는 사람의 수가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수요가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showing이 감소하니까 당연히 오퍼 수는 줄어들지요. 뭐 집을 봐야지 오퍼를 넣을 거 아니에요.
이제 물론 지금보다 더 과열되었을 때 한 두 달 전만 해도 showing하지 않고도 오퍼 많이 넣었어요. 근데 그때와 지금은 또 상황이 틀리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오퍼가 감소하니까 당연히 오퍼 제한 당일에 판매 실패하는 주택수가 증가하죠. 그러니까 강력한 셀러 시장에서는 오퍼 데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엠엘에스에 딱 명시를 해놓죠. 언제까지 오퍼를 받을 테니까 그때까지 showing을 하고 준비해서 오퍼를 보내라. 그러면 그거 정리해서 이제 중개인이 셀러한테 프레젠테이션을 하겠다. 이제 그렇게 정해진 날이 오퍼 데이인데, 이렇게 showing이 감소하고 오퍼가 감소하면 이 오퍼 날에 경쟁이 아무래도 줄어들겠죠. 그래서 여기서 실패한다는 얘기는 오퍼 수가 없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오퍼를 몇 개 받기는 했는데 경쟁이 심하지 않다 보니까 셀러가 기대하는 가격에 오퍼가 들어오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오퍼 데이를 설정하는 경우는 경쟁을 유도하기 위해서 해당 주택의 가치보다 낮게 asking price를 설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낮게 asking price를 설정해도 많은 사람들이 꼬여서 결국은 원래 그 주택 가치보다 높게 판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의도한 건데 오퍼 수가 몇 개 없다 보니까 그 낮게 책정된 asking price에서 얼마 올라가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셀러는 마음에 안 들겠죠. 원래 가치보다 낮은 액수의 오퍼가 들어왔으니까요. 이제 그래서 오퍼 당일날 판매가 되지 않고 이제 terminate에서 마켓에서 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asking price가 실제 주택 가치를 고려해서 마켓에 올리게 되겠죠. 왜냐하면 그 전에는 경쟁에서 실패했으니까 이제는 셀러가 기대하는 가격과 해당 주택의 시세를 고려해서 내놓는 거죠. 그런데 평균적으로 보면 이렇게 오퍼 당일날 실패한 매물 같은 경우는 두 번째 asking price를 올려서 그렇게 리스팅을 해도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뭐 이유는 간단하죠. 이 첫 번째 리스팅에서 실패했다는 얘기는 뭐 가격 설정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잘못된 이유일 수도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그만큼 매력적이지 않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자, 이월 초에 토론토에서 주택의 오 퍼센트가 판매하지 않아서 asking price를 인상해야 했고 월말에는 이게 십 퍼센트로 증가했다. 여기서 요구 가격 asking price를 인상해야 했다. 이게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오퍼 경쟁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실제 주택 시세에 맞춰서 asking price를 올려서 리스팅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증가했다는 얘기고 이것은 여전히 적은 수이지만 주목할 만한 변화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수요자의 심리가 움츠러들고 있다는 것을 지금 느낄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지금의 주택시장 심리와 이미 발표되었고 앞으로 발표될 여러 가지 규제 정책들이 있는데, 이런 규제 정책들이 주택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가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규제 정책이 발표하기 전에 이미 논의가 되죠. 그리고 그런 규제 정책이 발표될 거라고 기사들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발표가 되죠. 그래서 지금의 주택시장이 앞으로의 규제 정책들과 어떻게 상관관계를 맺으면서 흘러갈지 좀 더 정확하게 예측해 보고 싶어서 이천십칠 년도 그 당시에 시행되었던 크게 세 가지 규제 정책의 시행 시점을 한번 확인해 봤어요. 자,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여기 그래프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우선 이천십칠 년 당시에 과열되었던 주택 시장이 크게 조정이 됐잖아요. 이 그래프에서 지금 보이죠? New listing도 내려가고 판매량 내려가고 average price도 내려가고 인벤토리 올라가고, 이제 이런 변화가 이천십칠 년도에 있었는데, 이 이천십칠 년도 주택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규제 정책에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가장 큰 요인 세 가지를 여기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첫 번째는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외국인 구매자 세금이 있죠. 이때 시행됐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당시에 스트레스 테스트가 시행됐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당시에도 금리 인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은 아닙니다만 이 당시에도 저렴한 금리가 이제 주택시장의 과열에 도움이 된 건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이 크게 세 가지가 이천십칠 년 주택시장에 영향을 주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시행 시점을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외국인 구매자 세금 같은 경우 보면 사월 이십일일 날 시행됐어요. 여기 보시면 사월 이십일일이죠. 여기가요. 그런데 new listing 같은 경우는 그 전부터 증가하기 시작했죠. 여기 보시면 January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 이 정도의 정점을 찍었죠. 외국인 구매자 세금이 발표되었을 때요. 그리고 판매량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일일 여기죠. 그런데 보시면 한 삼월 말 정도 이때부터 판매량 하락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인벤토리 같은 경우 보면은요. 여기가 삼월 일일, 여기가 오월 일일이니까 사월 이십일일이면 이 정도 되겠죠? 이 인벤토리 관련돼서는 외국인 구매자 세금 정책의 시행이 많은 영향을 줬다고도 볼 수 있겠죠. 상관관계가 있죠. 그 전에 살짝 올라가는 분위기였긴 했지만 이 사월 이십이일 발표 이후에 증가 속도가 계속 더 올라갔죠. 자, 그리고 average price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일일이면 이 정도죠.
그러니까 average price 같은 경우도 외국인 구매자 세금과 연관성이 있죠. 뭐 정확하게 그것 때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시기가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죠. 상관관계가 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한번 볼게요. 스트레스 테스트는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요. 자, 참고로 스트레스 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일이었거든요. 자, 볼게요. 오월 이십일 이 정도죠. 스트레스 테스트요. 거리가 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오월 이십일이요. 판매량이 떨어지는 시점과 거리가 좀 있죠. 여기서도 보면 오월 이십일이니까 유월에 가깝죠. 이 정도요. 여기도 영향이 있기는 합니다만 방금 전에 보여드린 외국인 구매자 세금의 시행과 비교를 한다면 상관성이 조금 떨어지죠. 여기도 오월 이십일 정도 하면 이 정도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금리 인상 같은 경우는 이 당시 칠월 십삼일 날에 금리가 인상됐거든요. 칠월 십삼일 그래프 바뀌죠. 여기서도 바뀌고요. 여기 보시면 칠월 십삼일 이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인벤토리 고점과 지금 만나죠. 여기도 칠월 십삼일 하면 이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금리 인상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그래프상에서는 큰 상관관계가 없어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상으로 저희가 살펴본 내용에 따르면 주택시장이 조정될 때 외국인 구매자 세금 같은 경우는 상관관계가 크지만 다른 요인은 좀 거리가 있어 보여요. 그리고 new listing 같은 경우는 외국인 구매자 세금이 시행되기 몇 개월 전부터 슬금슬금 올라가기 시작했고, 판매량 같은 경우도 그 전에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이 그래프로 비교해 보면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건 규제 정책들이 주택시장에 영향을 주는 건 분명한데 시행되기 이전에 논의가 되고 주택시장이 고점을 도달하면서 구매자들의 심리가 이미 변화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호재가 있으면 호재가 실제로 발생하기 이전에 선 반영돼서 주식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리고 악재가 있으면 악재가 발생하기 전에 주식 가격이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뭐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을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런 원리처럼 악재가 발표되면 시행되기 이전에 심리에 데미지를 입는 거죠. 이제 그런 측면들을 여기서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해지는 게 이제 심리가 그렇게 바뀌는데 구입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크게 위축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심리를 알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이제 구매자가 주택을 구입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겠죠. 왜냐하면 주택을 구입하는 이유가 결국 심리에 영향을 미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집을 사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의식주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일단 살아야 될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가장 크겠죠. 첫 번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 어차피 필요한 집인데 그 주택이 구매 이후에 올랐으면 좋겠죠. 당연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이 얘기는 주택이 있는 분 없는 분 모두 해당이 됩니다만, 뭐 간단한 얘기로 나 혼자만 두고 갈까봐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데 내가 집이 없다면 나는 집을 못 살까봐 두려운 거고, 집이 있다면 다른 사람들은 그 올라가는 주택 가격에 다른 투자용 집들을 사는데 나만 집 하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불안한 거고, 이런 불안감이 과열을 부추기죠. 이제 그래서 주택을 구입하고자 하는 심리가 폭등해서 과열이 되는 건데, 반대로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어떨까요? 첫 번째로 아까 전에 세 번째 중에서 마지막이었던 나만 두고 갈까봐 걱정이었던 분들은 이제 걱정을 안 하시겠죠. 걱정거리가 없어지셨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집 가격이 올라가던 게 하락세로 바뀌었으니까 뭐 그것도 상관없어졌죠. 그리고 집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사셔야겠지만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루겠죠. 왜냐하면 필요해도 지금 사면 집값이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 당장 필요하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지금 사야 할 이유가 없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전에 그 세 카테고리 중에서 뭐 두 번째랑 세 번째는 그렇다고 쳐요. 근데 첫 번째, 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시장일수록 시장의 변화를 잘 모니터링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어느 때보다도 타이밍이 중요하게 될 것이다. 자, timing more than ever will be everything 이라고 적혀 있죠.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 변화하고 있으니까요, 시장이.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던 시장이 고점을 찍고 지금 변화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시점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계속 살펴보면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살펴보지 않으면 정확한 타이밍을 잡을 수 없겠죠. 그런데 이 부분에서 저희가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 하면은 타이밍을 살피는 것도 중요한데 타이밍 전에 준비가 돼 있어야겠죠. 지금 시장을 잘 관찰하고 있다가 주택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 얼마만큼 어떻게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예전보다 싸졌어요. 그래서 좋은 타이밍이 왔는데 이때 집을 살려고 그러는데 이때 당장 살 수 있는 게 아니죠. 타이밍이 왔다고 해서. 왜냐하면 주택을 구입하려면 기본적으로 일단 모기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내 자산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내가 다운 페이 할 수 있는 금액이 정확하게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이 다운 페이 금액을 내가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놓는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실제로도 모기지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이 부분이 안 돼 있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벌써 집을 showing을 하고 뭐 오퍼를 낼 준비까지 다 하셨는데 그때 모기지를 알아봤더니 그 집은 못 사는 경우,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다운 페이가 나는 이 정도 다운 페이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따져봤더니 그 다운 페이 일부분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본인은 소득이 뭐 예를 들어서 십만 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모기지 검토를 해보면 십만 불 사용하지 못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해놓는 지혜가 필요한데, 근데 막상 이 준비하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이 모기지 검토를 위해서는 준비해야 할 서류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모기지 관련해서 상담하다 보면 기본적인 걸 상담해 드리고, 이제 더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서류가 있으니 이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서 알려달라고 말씀드리면 그 이후로 소식이 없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그 서류 이전에 상담을 하면서 대략적으로 들은 모기지 가능액, 일단 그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근데 그 숫자는 서류를 안 받기 때문에 정말 대략적인 숫자예요. 게다가 크레딧 리포트도 확인 안 한 숫자죠. 그러니까 나중에 모기지 가능 액수가 더 줄어들 가능성도 많아요. 그래서 모기지 브로커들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스캔을 한다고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자, 사람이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죠. 그 닥터를 만나요. 그래서 상담을 한 다음에 의사가 뭐 엑스레이를 찍어보자든지 엠알아이를 찍어보자든지 뭐 이런 식으로 검사를 해보자고 하죠. 그리고 검사를 하고 나면 진단명을 내리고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얘기를 하죠. 근데 이 과정에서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만 뭐 대부분 의사가 하자는 대로 하죠. 왜냐하면 첫 번째로 건강에 관련된 문제니까 제일 중요하죠. 두 번째는 의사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뢰성이 있죠. 근데 다시 모기지로 와볼게요. 모기지 같은 경우는 모기지 대출 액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서류들을 검토하는 거지만 이 서류들을 검토하다 보면 재정적인 건강 상태를 알 수 있게 돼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이걸 하면서 많은 팁들을 드리거든요. 그런데 경험상 보면 이 건강보다는 이게 덜 중요하죠. 급하지가 않죠, 일단. 그 두 번째는 의사만큼의 신뢰성이 없죠. 뭐 대부분의 모기지 브로커분들이 성실하고 신실하게 잘 하십니다만 뭐 아닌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 때문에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세 번째는 준비해야 될 서류들이 많죠. 어노잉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타이밍이 중요하고 이 중요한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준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하니까 최대한 노력은 해봐야겠죠. 준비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준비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서로의 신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신뢰는 첫 번째로는 거짓말을 하면 신뢰가 쌓이지 않죠. 그 또 하나는 신뢰는 나 혼자만 잘해서 되는 게 신뢰가 아니죠. 제가 거짓말을 안 해도 저쪽이 거짓말을 하면 신뢰는 형성되지 못하죠. 그리고 저쪽이 거짓말을 안 해도 제가 거짓말을 하면 또 신뢰가 형성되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외국인 구매자 세금과 관련돼서 주택시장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심리가 어떤지, 그리고 그 심리 상황 속에서 주택을 구입하셔야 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신뢰에 대한 얘기까지 하게 됐습니다만 분명히 중요하죠. 그래서 바이어 같은 경우는 시장을 모니터링 하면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준비를 하셔야 하고, 준비하는 과정과 시간 속에서 함께 일하시는 분들과 신뢰를 쌓으셔야 그 다음 단계로 잘 넘어갈 수 있다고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서 삼월 삼십일 날 온타리오 외국인 세금이 시행된다는 발표가 있은 후에 사월 일일에 매물이 급격하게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City of Toronto 지역이죠. Center, East, West 지역이죠. 제가 가격을 구십만 불에서 백만 불로 했어요. 단독주택이에요. 그러니까 콘도는 포함이 안 된 매물들이에요. 지금 백육십삼 개가 나와요. 구십만 불에서 백만 불 사이가요. 제가 이거 팔십만 불로 하잖아요. 그러면 더 많아지거든요. 근데 안 한 이유가 이 시스템 상에서는 이백 개가 넘으면 이제 범위를 줄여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가 City of Toronto인데 팔십만 불을 하면 훌쩍 넘어버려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팔십만 불을 했더니 안 보이죠? 범위를 줄여볼게요. 이제 그랬더니 보이죠? 자, 그럼 다시 구십만 불로 해서요. 지금 이만큼이 있는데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번, 마캄, 리치몬드 이쪽으로도 지금 팔십칠 개가 있죠. 정확하게는 City of Toronto East Side 위쪽까지 합쳐서요. 이 팔십칠 개가 이 스크린 안에 들어오는 매물이 팔십칠 개라는 거거든요. 자, 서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미시사가, 밀턴, 브람튼, 그리고 City of Toronto West 지역, 그러니까 이토비코 지역까지 해서 백사십삼 개예요. 구십에서 백만 불 사이가요. 작년 말이나 올해 초만 해도 사실 백만 불 밑으로는 listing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굉장히 많이 늘었죠. 근데 한 가지 오해는 하지 마셨으면 하는 게, 이렇게 많은 매물들이 백만 불 안에 팔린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asking price가 백만 불 밑으로 이렇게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리는 건 이 가격대 asking price라면 대부분 백만 불 이상으로 팔리죠. 최소한 십만 불, 이십만 불 아직 그렇게 over ask price로 팔리는데 listing되는 asking price가 이렇게 백만 불 밑으로 많아지면서 매물이 확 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 상황을 보면 특히 구월 초에 금리가 인상됐을 때 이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때 한번 물량이 대거 나왔고요. 그리고 좀 잠잠해지는 듯 하다가 다시 외국인 구매자 세금이 시행되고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또 확 나왔어요. 자, 보시면 주택을 팔고 싶으면 listing을 해야 되는데 개인이 listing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엠엘에스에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listing을 하려면 중개인과 얘기를 해야겠죠. 그리고 중개인과 얘기를 해서 가격이라든지 뭐 사진도 찍어야 될 거고 이런 얘기들을 하고 이제 listing 할 거로 결정이 되면 중개인도 이제 일을 해야겠죠. 어떻게 올릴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삼월 삼십일 날 외국인 구매자 세금이 발표되고 나서 많이 움직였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삼월 삼십일 날 중개인과 통화를 하고 만나고 사진 찍고 사월 일일 날 많이 올라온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아까 전에 기사를 소개시켜드리면서 말씀드렸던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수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 주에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 이제 지난 삼월 통계 자료가 나오니까요. 이제 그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정확한 현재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